하민아, 우리가 가는 오늘 행복한 우리 집 사탄은 어디라고?
부안. 엄마, 우유 가다가 있을지도 몰라요.
저 앞에 가면 행담도 휴게소가 있어. 거기에도 호두과자집이 있대. 한번 가보자. 응, 이거 봐. 호두과자가 주르륵 나오지. 이야, 하민이 호두과자다. 먹어봐.
어디였어요?
자, 하민아, 호두과자 맛 어때?
맛있어.
맛있어. 와, 멋지다, 하민이. 할머니, 할아버지랑. 얘 타고 싶었어? 아다다다다다다다다. 하민이 잡아라.
제 차가 뛰어요. 하나, 둘,
먹기 힘들. 응, 주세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하민아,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하민아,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물고기 안녕. 우리 하민이 새우깡 먹고 기러기 되면 어떡하지? 어, 하민아. 하민이 머리가 기러기로 변하고 있어. 어잉?
놀래라.
어잉? 머리 만져봐, 만져봐, 만져봐. 잉? 기러기 머리가 됐잖아, 하민아. 하민이 새우깡 먹고 기러기가 되겠네. 어떡해, 하민아?
그만 먹어야지 그럼.
따가 먹을.
어, 그러자.
왜? 새가 있대. 우와, 앵무새다. 벌레를 잡아라. 하민아, 걔 여기 있네. 여기 봐, 여기. 응, 같이 올라가자. 하민이 따라가. 나와버렸네. 봐봐.
얘는 이렇게 아예 속도가 안 속도니까 하시면 이렇게.
그러네.
엄마 엎어줘요.
도망가!
<laughs>
말미잘이래.
같이 봐.
엄마 졸려. 엄마 자러 가.
엄마 하나 주세요.
하민이 기절. 우리 하민이 기절. 하민이가 할아버지로 변신하고 이제 돌아올 수가 없네. 돌리는 방법을 엄마 모르는데 어떡하지?
엄마 괜찮아요?
아니, 하민이가 없어졌어 이제. 어떡해. 그러니까 왜 하민이가 할아버지 변신시켜달라 그랬어.
하민이로 돌아와라. 야?
어? 우리 하민이네?
하민이가 돼버렸네.
할머니 마법이 통했네. 하민이 무서웠죠? 어, 괜찮아. 우리 멋쟁이 하민이로 돌아왔네. 아이고, 울었죠?
사랑둥이 하민이구만.